모르겠어. 됐어. 녹화 눌렀다. 식스런처가 뭐예요? 어, 암드 데이즈 서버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요. 후추님 남자 좋아하세요? 아, 아니요. 야, 레포데 좀비가 더 잘 울겠다, 임마. 어? 레포데 좀비가 더 잘 울겠다. 쫓아와, 임마! Come on! Come on! 와리가리로 떼어내야지. <laughs> 쫓아와, 임마! Come on! Come on! 병신 새끼 저거. 방송이나 끄고 와, 이 새끼야. 어. 문수 따라하지 말고. 문수는 그것보다 휘파람 한 천만 배는 잘 불러, 임마. 어, 문수는 화음 넣으면서 휘파람을 분다고, 이 등신아. 알았어? 그니까 연습하고 와라. 야, 문수 진짜 휘파람으로 노래 부르는 거 보면 너는 씨, 눈물 콧물 다 뺄걸? 어, 저기 보인다. 어? 문수가 데이즈 비제이 중에서 막 존나 유명해요. 막 휘파람 막 오기 전에 막 문수가 살인을 하기 전에 일단 휘파람을 존나 잘 불고, 어? 휘파람 분 다음에 휘파람 불면서 막 사람을 쏴 죽여. 막 휘파람 불면 그게 살인 예고야. 그래가지고 한창 데이즈 떴을 때 문수도 같이 떴지. 막 외국인도 막 휘파람 불면 어 문수 문수 어 문수 막 이라는 이럴 정도로 막 되게 유명했어요. 진짜 개 유명했어, 문수가. 근데 문수는 문수는 그 그때 왜 문수였냐면 아마도 어 뭐야 뭐야 얘 어 뭐야 순간 이동했네. 어 야 쩐다. 왜 문수냐면 그때 무 그 경기도지사 경기도지사가 그 소방서에 전화해가지고 좀 하나 사건이 있었거든. 그거 그거 때문에 그럴 거예요. 그거 때문에 어 그 이슈 이슈가 됐을 거예요. 문수는 실제 사람 이름인데 뭐 휘파람 분 사람은 그거죠. 총, 총이 있겠지? 총 있겠지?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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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 아이디 또 바꿔야겠다. 애들이 너무 쫓아오네. 어? 빠밤. 좋았어. 야, 와봐 임마. 이걸로 싹 갈겨줄 테니까. 어? 어! 이 새끼, 이 새끼. 황새님은 풀템이잖아. 오지마. 어? 아, 뭐 어차피 시 그냥 엠포 총인데 뭐 좀 잃어봤자 어때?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제일 좋은 총이 뭐예요? 어, 적외선 총이요. 두두두두두두두. 아니, 적외선 총이 제일 좋아요. 그게 스나 잡는 총이라고. 오우씨. 빨리 빨리 깁니다. 시작! 오! 아이, 놀래라. 아이, 개놀랐네 진짜. 아, 나 좀비 많은 거 보니까 이 근처에 사람 한 명 있겠구만 이거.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저 이쁘금이에요 이거. 이쁘금이 이쁘금. 여기가 군막, 아, 군막사. 저기 가봤자 근데 군막사 가봤자 별거 없던데. 어, 저 새끼 죽었다. 헤헤. 꽃이다 임마. 아이, 문수 짜가리 죽었어. 차도 탈 수 있죠. 뭐니 뭐니. 아이씨, 무서워라.
어, 툴박스다. 일단 툴박스가 있으면 저는 차, 툴박스가, 이 툴박스로 차를 고칠 수 있거든요. 어, 뭐, 차 고치려면 거의 타이어 세 개 정도는 들고 다녀야 되는데 너무 무거워요, 진짜. 아, 무겁대. 자리가 너무 많이 차지돼요. 어, 좋다, 여기. 일단, 목마름은 한동안 걱정 안 해도 되겠고, 일단 체르노로 바로 달려야겠다. 오씨! 전 자전거만큼 힘 안 드는 게 없지. 저 산속에 가서 다 죽여버려야겠다, 쟤들. 어, 체르노가 뭐냐면, 어, 체르노가 뭐냐면 도시 이름이 체르노거든요. 지금 설명해주고 <laughs> 싶은데 지금 쟤들 때문에 설명을 못 해줄, 못 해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가파른 곳을 찾아서, 자, 뛰어갑니다. 자, 가파른 곳 찾아서 뛰어갑니다. 좀비들이 못 쫓아오기 때문이죠. 자, 가파른 곳을 와리가리로 뛰어갑니다. 그럼 좀비들이 알아서 지쳐요. 자, 좀비들이 알아서 못 쫓아오니까 가파른 곳은 무조건 와리가리로 뛰어줘요. 어, 체르노빌이랑, 채, 그건 체르노빌이고 여긴 체르노고. 야, 여기 근데 생각보다 안 가팔라. 여기는 게임 지명으로 체르노고예요. 요즘 막 헬기 추락지에서 막 불, 뭐지? 연기도 나오고 그러더라. 많이 발전했어. 아, 망했다. 비 온다. 비 온다. 아, 야, 비 온다. 아, 감기 걸려요.
어, 체르노 다 왔네요, 저는. 자, 저는 체르노에 다 왔으니까, 자, 이쪽으로, 자, 뜁니다. 자, 체르노 다 왔으니까. 아, 쟤는 또 어떻게든 체르노 오겠다고 지금 막 자살하고 있네. 뭐, 이거 나중에 뭐 다 같이 만나서 막, 뭐, 데스매치 벌여도 되고. 근데 뭐, 이거 유저가 마- 사실 많이 빠졌어요, 지금. 인기가 다 시- 수그러가지고. 네, 탈출맵 제작 방송도 합니다. 예, 뭐, 말하게? 아, 수줍게 마이크, 키- 마이크 켰으면 말을 해야지. 마이크 켰으면 말을 해야지. 아이, 왜 말을 못해, 마이크 켜놓고. 일렉 공장지대에서 구할 거요? 뭐, 도끼, 그런 거밖에 못 구해요. 어, 도끼? 또 뭐 있지? 도끼랑 뭐, 음료수, 식료품 조금. 어, 그리고 또 뭐 있냐? 아니요, 저는 템은, 템은 제가 충분히 구해, 제가 맘만 먹으면 풀템 맞추고 놀죠. 근데 저도 평소에는 암들을 안 하고 그냥 방송할 때 한 번씩 하는 거거든요. 녹화하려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그리고 뭐지? 이거 만약에 암들을 뭐 사놓고 너무 어려워서 못 하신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 강의도 하고 있긴 있어요. 뭐 원래 오늘 내륙 강의 할라 했는데 지금 생각보다 템이 너무 안 나오네요. 아니요, 스나이퍼 필요 없어요. 저 내륙 바로 갈 거라서. 저는 그냥 제가 재밌는 게임은 다 합니다. 어, 좀비 따돌렸다. 야, 쟤는 아직도 쫓아오네. 독한 새끼. 암드 좀 가격이 세요. 삼만 원, 사만 원? 어, 풀, 풀을 뛰어, 풀 근처에 원래 뛰면 그게 없어요.
풀 근처에 뛰면 와이파이가 안 떠요. 풀이 발소리를 죽여주거든요. 아, 또 걸렸다. 좋아, 좋아. 다 왔다. 자, 자, 여기가 자, 체르노 외곽마트고요. 여기가 뭐 여기서 식료품을 구해가는 거예요. 아, 나 펩시 싫은데. 아, 도망가, 도망가. 야, 야, 좀비 온다. 아, 리엔필드 상당히 아주 강력한 총인데 한 발 한 발, 어, 총알 구하기도 매우 쉽고 어떻게 보면 이 총보다 더 좋아요. 근데, 어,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자, 이거 총알 다 쓰고 리엔필드 가지러 와야겠다. 어, 수통 있네요. 수통이랑 시계. 근데 지도는 안 보이네. 어, 이게 뭐지? Painkiller. Painkiller는 이거 손떨림을 방지해주는 아주, 우후후. 밖으로 전 그냥 도망칩니다. 어우씨. 아, 코카콜라 나왔다. 좋아. 남자는 이런 걸 먹어야지. 야, 뭐 어째 먹다 버린 거밖에 없니? 오오! 뭐야, 얘. 얘는 언제 들어왔대? 자, 그리고 자, 바로 소방서로 갑니다. 수, 어우, 승, 뭐야, 벽 뚫었어, 너? 와, 대박. 어, 송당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아, 제 불치그랩 잘라버려라. 오케이. 아, 좋다, 이거. 에이케이엠 탄창은 필요 없고, 아, 헌팅 나이프. 자, 핫팩은 일단 혹시 모르니까 챙겨두고. 아, 두루마지, 두루마리 휴지. 자, 똥 닦으라고. 어떡하지? 챙길까? 아, 이따 배 아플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챙길까? 뛰다 보면 배 아프, 뛰다 보면 막 똥마, 똥 나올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아, 당연히 똥 안 싸지. 그, 그만큼 리얼하진 않아요. Hi, 좀비 아저씨. Follow, follow me. 자, 다음 파밍지로 바로 이동합니다. 별거 없네요. 저기 한번 슥 훑어봐야겠다. 어, 어, 뭐야? 어, 뭐야, 넌? 에이. 아니, 그 마크 탈출맵 제작하려면 지금 redstone 제작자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게 없어. 아, 여기가 저격 맞기 제일 좋은 곳인데. 아이, 걸림. 야, 어, 어째 템이 이렇게 없, 없을 수가 있지? 아, 진짜 템 이렇게 없기도 힘든데. 도끼 있나, 나? 아, 좋아. 음식 얻었다. 어? <laughs> 이 불쌍한 종자를 보았나? 야, 길리 슈트 입고 죽었어. 난 또 뭔가 싶었네.
네, 제 서버에도 유저가 있죠. 가방이 없나? 아, 가방이 없네. 원래 이런 곳에 가방이 원래 잘 뜨거든요? 지금 가방이 필요해, 가방이. 만원경 필요 없고. 아, 원래 저 이 건물 파밍을 잘 안 하거든요? 이 건물이 갇히면 답이 없는 건물이라 원래 제가 아파트 건물, 아파트 파밍은 잘 안 해요. 아이, 걸림. 아니요, 서버는 방송국에 없고. 뭐예요, 이거. 에이, 리엔필드 가져올 걸 그랬다. 총알이 없네. 하, 리엔필드, 리엔필드 가지러 가기도 그렇고 지금. 필요 없어. 팽팽기님, 어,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가방이 진짜 없나? 어, 양이띵님 열 개 고마워요. 어, 뭐지? 아이, 쓸모도 없는 플레어. 아유, 장작.
하, 가방이 없다, 가방이. 어, 뭐야 이건? 뭔 탄창이지? 에이케이 탄창이네. 버려. 어이, 소이님 서포터 가입 고마워요. 아유, 배고프다. 어, 야, 던지지 마 이거. 그냥 딴 데 가자 바로. 여기 마지막으로 한번 쓱 훑어보고. 어, 근주찍님 삼천 번째. 어, 삼천 번째 팬클럽. 어, 으, 어, 어, 나 사다리 탈라 했는데. 어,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해야 서버 이용? 뭐, 뭔 서버, 뭔 서버? 어, 저기 뭔가 있다. 두둔둔. 쓰레기. 아이, 쓰레기다. 아, 참. 거참 아이템 구하기 더럽게 힘드네 진짜. 야, 진짜. 또 더 들어가야 돼. 가방이랑, 아, 가방만 있으면 바로 가는데 진짜. 가방만 있으면 진짜 바로 내륙으로 들어가는데. 쳐다보지 마세요. 그대로, 그대로. 얼음! 얼음.
빨리빨리 못 깁니까? 빨리 가자, 나는. 그래서 나를 잡을 수 있겠습니까? 어, 뭐야, 쟤? 야, 쟤들은 싫다. 못 땄나? 에이, 걸렸어, 또. 야, 빠져나갈 곳이 없어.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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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자식. 리엔필드로 날 쐈어, 개자식. 도망가. 아, 좀비! 리엔필드로 날 쐈어, 이 개자식이. 아, 빨리 도망가야 돼. 아, 도망갈 곳이 없어. 아! 아, 또 슛! 아, sorry, sorry. My mistake. 아! 쏘리! 아, 방망이 주웠는데, 아. 아, 방망이 주웠는데. <laughs> 아이씨, 존나 웃기네, 근데. 아, 근데, 쟤도 죽을 거예요, 지금. 쟤 왜 죽냐면, 지금 총으로, 지금 어그로가 다 끌렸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쟤도 아마도 죽을, 같이 죽을걸?